야, 진짜로.
여기까지 왔어. 아까
야, 이거는 진짜 꼭 타봐야 돼.
평생 죽기 전에 한번 해봐.
터키에 오면. 터키 오면은 이걸 타려고 오긴 하겠네.
진짜. 이런 세상에서. 그래, 여기를 타려고 오는 이건 별천지를 보는 거지.
음.
새로운 세상.
이쪽 봐라, 이쪽. 오, 요 밑에 봐, 요 밑에.
해는 언제 뜬대?
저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
여기?
응. 아이, 아, 찍어드릴까?
찍은다고 나?
예.
찍었는데? 또 찍어. 찍어.
잠깐만, 이거. 응?